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후! 제가요, 요거 내고 이 앨범 내고 살을 22키로를 뺐어요. 정말 놀랍겠지만 이게 뺀 거예요. <laughs> 22kg 뺐다가 지금 다시 조금 쪘는데 <laughs> 날씬해요? 근데 원래 이렇게 하얀색을 입으면 좀 쪄 보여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이렇게 물어봐요. 이렇게 행사장 다니면서 아, 살을 뺐다. 아, 더 빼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렇게 여쭤보면요, 우리 어머님들은 한 번도 빠짐없이 괜찮다, 충분하다, 그냥 지금도 이쁘다, 건강부터 챙겨라, 이렇게 참 좋은 말씀들을 많이 많이 해주세요. 네, 뭐 저도 이렇게 살다 보니까 건강보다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오늘 정미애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떻게 이제 마지막 곡인데, 예? 아쉬워요? 그게 끝? <laughs> 그죠? 요거 하고 나면은 뭐 앵콜이 나올라나? 어디 이렇게 다른 데 가면은 첫 곡 부르기 전부터 막 앵콜이 나오던데. 지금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으면 이미 나와야 되거든요. <laughs> 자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저 이제 혹시 무대 내려가도 돼요? 밑으로? 네, 무대 밑으로 내려갈 건데요. 안전 항상 지켜주시고요. 안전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. 그죠? 제가 가요. 제가 진짜 유명해요. 팬들과 소통하는데 진짜 제가 1인자입니다. 전 다 갑니다. 구석구석 안 가는 데가 없어요. 그러니까는 그 자리에 꼼짝도 하지 말고 계세요. 아시겠죠? 일어나시면 안 돼요. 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진성 선배님의 가지마!